본 영상은 Lobotomy Corporation SCP fan art예요. 시각화와 게임 설정을 위해 오리지널과 다를 수 있다는 점 양해 부탁드려요. 참고로 Lobotomy Corporation 부분은 2차 창작 세계관이 언급된답니다. 마지막으로 재미있게 보셨다면 추천과 구독 한 번씩 부탁드릴게요. 안녕하세요, 관리자 형님. 새로운 환상체를 가져왔어요. 오늘은 혼자 먹다가 혼자 죽어도 모르는 그런 환상체랍니다. 정확하게는 환상체를 먹는다기보다 그 위에 얹어진 음식을 먹고 죽는 거지만요. 이 환상체는 새순무리 황사님이 제보해 주셨어요. 어떻게 구한 건진 모르겠지만 평소에 싫어하시던 음식마저 몹시 땡기게 되는 바람에 혹시나 하고 제보하셨나봐요. 안 드신 게 천만 다행이죠. 그럼 브리핑을 시작해볼까요? 찍! 식별 코드 5에 9에 807. 아주 예쁜 살구색 접시네요. 도구형이라 9번이고 발견된 넘버는 807번째예요. 환상체의 이름은 심장마비 접시, 등급은 테스, 도구의 유형은 위에 있는 음식을 한 번 섭취함으로써 관찰 레벨이 오르는 단발형입니다요. 심장마비 접시는 흰색으로 Last Chance Diner, 즉 마지막 기회의 식당이라고 인쇄되어 있는 직경 20cm의 연어살빛의 세라믹 정찬용 접시예요. 문구 반대 가장자리는 살짝 깨져 있죠. 어떤 제조업체 표시도 적혀있지 않고 아직 접시와 관련된 문제의 레스토랑을 찾진 못했어요. 이 접시 위의 음식은 형태가 그대로지만 보다 몇천 배는 높은 지방과 나트륨, 콜레스테롤이 포함된 음식으로 바뀌어요. 그렇게 되면 음식은 초자연적인 수준으로 맛과 냄새가 나기 때문에 식욕을 거스를 수 없게 되죠. 하지만 접시 안에 든 음식을 먹고 나면 방대한 지방 축적으로 인해서 5분 이내로 심장마비가 걸려버려요. 네빌 직원에게 심장마비 접시 사용 명령을 내렸어요. 접시 위에 올려진 컵케이크를 먹은 네빌 직원은 콜레스테롤 상승 상태가 되어 체력과 공격력이 비약적으로 상승했죠. 심지어 아무런 에고도 입지 않았는데 혼자서 대머리 살인마를 빨리 제압한 수준이랄까요? 그리고 잠시 동안 네빌 직원에겐 아무런 이상이 없어 보였지만 5분이 지나자 발작을 일으켰어요. 심장을 움켜쥐고 괴로워하며 결국 혈관 질환으로 사망했죠.
드물게 잠깐 발작만 하고 죽지 않을 때도 있지만 거의 죽는다고 봐야겠어요. 발작 중일 때는 통제 불능 상태라서 직원이 아예 움직일 수 없다고 보면 됩니다요. 오늘의 브리핑은 여기까지입니다요. 저도 먹는 건 너무 좋아하지만 저런 접시에다 먹는 거라면 사양하고 싶네요. 직원한테 쓰게 만들려고 했는데 관리자님이 드시려고 하지 않을지 걱정이 들기 시작했습니다요. 네? 자기소개하지 말라고요? 진심으로 하는 소린데요. 아무튼 저는 이제 쉬러 가보겠습니다. 관리자님, 항상 접시를 조심하세요. 찍.